그날 이후 터무니없는 황당무계한 거짓말로 대충 넘어가긴 했지만 늦은 시간 모녀가 함께 있을 때마다 들리던 경악할 만큼의 쿵쾅대는 큰 소음들이 잦아드는 것으로 보아 어쨌건 집주인의 개입은 그동안 자신이 해왔던 방법들보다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는 건 분명해 보였다. 물론 방주인인 줄 알았던 젊은 여성은 이전처럼 쉴 새 없이 만드는 건 아니지만 여전히 제 기분대로 한 번씩 고의적이란 생각이 들게끔 각종 문을 닫고 여는 것 외에도 정체 모를 굉음을 만들며 심기를 건드리고는 도둑이 제발 저리다고 현관문을 열고 나오다가도 제이가 나오는 게 보이면 피하듯 다시 재빠르게 집으로 들어가곤 했다. 제이는 그런 모습이 너무도 어처구니없고 황당하기 그지없었지만 그냥 언제까지 피할 수 있을지 두고 보자는 심상으로 무시하기로 했다. 어차피 바로 옆집이라 출퇴근 시간은 물론이고 시도 때도 가리지 않고 오는 택배 때문이라도 언젠간 마주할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했다. 아니, 당장 다음 날이라도 출근하는 시간대에 조금만 부지런 떨면 넓지도 않은 집 몇 발짝 나서서 현관문만 열면 충분히 마주할 수 있었다. 단지 딱 지금 정도라면 억지로라도 아량을 베풀고 참아줄 수 있는데 괜히 약점을 가지고 그렇게까지 압박하고 몰아붙이다 오히려 엇나가 보복심에 해코지라도 할 것이 걱정되어 잠정적으로 시간을 두고 지켜보는 것뿐이었다. 인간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했던가. 그건 고쳐봐야 고칠 수 없기 때문일 것이다. 젊은 여성은 고의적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제이가 느끼기엔 마치 약 올리듯 소음을 만들면서 차츰 그 빈도수를 늘리며 강도도 세졌다. 그나마 다행인 건 중년의 여성은 매일 같이 왔고 모녀가 함께일 땐 두런두런 말소리와 자잘한 생활소음은 있지만 시끄럽게 느껴진다거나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라는 것이었다. 편집 일을 하고부터 밤낮이 바뀌면서 늘 아침에야 겨우 잠들 수 있었는데 그날은 감기 기운으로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탓에 오랜만에 4시를 갓 넘긴 조용한 새벽에 잠자리에 들었고 그 시간은 302호도 잠들어 있어 누구도 그녀의 잠을 방해하지 않은 덕에 금세 깊은 잠에 빠져들 수 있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시끄러운 굉음에 화들짝 놀라 잠에서 깨고 말았다. 더듬더듬 핸드폰을 찾아 확인한 시간이 5시 55분인 것을 보아 소음의 정체가 늘 같은 시간대에 집을 나서는 305호의 문소리였을 것이라 짐작할 수 있었고 그 소리는 그녀뿐 아니라 302호도 동시에 깨운 듯 짜증스러운 한숨소리가 벽을 타고 넘어왔다. 제이 역시 수면을 방해한 소음에 한껏 짜증이 밀려들었지만 신세 한탄을 하며 다시 잠을 청해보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한번 달아난 잠은 쉽사리 다시 찾아들지 않아 뒤척이기만 할 뿐 잠들지 못했다. 그대로는 도저히 잠들 수 없을 것 같았던 그녀는 끝내 으슬으슬 떨리는 몸을 일으켜 하얀 사무용지에 적당한 두께의 검은 펜을 들고 무언가 적어내려갔다. 텍스트가 아닌 자필로 쓰는 것이라 쉽지 않은 듯 한 번에 성공하지 못하고 몇 번을 다시 쓴 후에야 만족한 듯 펜을 내려두곤 대충 외투만 걸친 채 나름 성의껏 작성한 용지와 원하는 길이로 끊어쓰기에 용이한 케이스에 담긴 투명한 셀로판 테이프를 챙겨 현관문을 나섰다. 처음 그곳에 입주했을 당시 이 집 저 집에서 현관문으로 만들어내는 굉음에 벽보라도 써붙일까 싶었지만 그런다고 달라질 것 같지도 않은데 괜히 헛수고만 하고 혼자 너무 극성스러워 보일 것 같아 포기하고 말았었다. 그런데 집주인과 통화한 이후 조금 심경의 변화가 일었다. 혹시가 역시가 되더라도 한번 도전이나 해보자는 마음에 최대한 간결하면서도 진정성을 담아 작성한 글을 모두가 한 번은 볼 수 있는 공동현관 자동문에 붙였다. 만약 그걸 보고 조금이라도 바뀐다면 고마운 일이지만 바뀌지 않더라도 어쩔 수 없다고 여기면서도 작은 변화라도 가져오길 바라는 진심 어린 마음을 담아 붙이는 자리도 신중하게 선택해 꼼꼼히 붙였다. 그런데 진심이 통한 것인지 그건 뜻밖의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 바로 그날부터 조금씩 현관문으로 만드는 굉음이 잦아들더니 새벽은 말할 것도 없고 1, 2주가 지나자 거의 사라져 들리지 않게 되었다. 단 302호의 젊은 여성만이 여전히 시끄러운 소리를 내며 자신이 드나드는 것을 꾸준히 알리고 있었다. 그로 인해 겉으로 보기엔 그냥저냥 큰 갈등 없이 지내는 것 같이 보였지만 좋지 않은 감정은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었다. 그러던 중 젊은 여성은 일을 그만둔 것인지 언제부턴가 종일 집에 있기 시작하고 매일같이 오던 중년의 여성은 발길이 차츰 뜸해지더니 한동안 오지 않았다. 대신 302호에는 또 다른 낯선 누군가 드나들기 시작했다. 이전부터 매일 시끄럽게 통화하던 상대로 보이는 남자가 그 시기쯤부터 매일같이 와서 함께하며 처음 모녀가 했던 것처럼 현관문부터 각종 문으로 다시 또 소스라치게 놀랄 굉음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했다. 제이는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하는 짓이 꼭 닮은 저들을 두고 하는 말이라 생각하고 상종할 가치가 없다고 여기며 무시하려고 무던히 애썼다. 하지만 또 코앞까지 다가온 마감 시간에 대한 심리적 압박을 느끼며 종일 거의 쉬지 않고 작업에만 몰두하고 있는데 늦은 밤까지 계속해서 소음으로 거슬리게 하는 게 연인까지 대동해 자신을 괴롭힌다는 생각으로 미치자 화가 머리끝까지 차고 오르는 게 느껴져 미칠 지경이었다.
제이는 계속 그렇게 참고만 있다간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 뭐라도 해야만 했다. 그래서 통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면서도 썩은 동화줄이라도 잡는 심정으로 남자가 화장실 문으로 갱음을 내는 순간 자신도 화장실 문을 괜히 여닫으며 갱음을 만들었다. 그건 정말 모 아니면 도라는 것을 알았다. 거기서 그런 방법을 쓰는 건 그들을 자극해 상황을 더 악화시킬 확률이 높지만 낮은 확률로 완화될 수 있기에 그녀는 그 낮은 확률에 베팅해보기로 했다. 그리고 베팅은 성공적인 듯 의외로 그 후부터 아무런 소음이 들리지 않았다. 그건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는데 노상 이른 아침 남자가 302호를 나설 때면 현관문으로 자신이 나가는 것을 알리던 것과는 달리 조용히 문을 여닫고 가뿐히 계단을 밟고 내려가는 소리가 들렸다. 그는 마치 제이가 보낸 단 한 번의 메시지를 단번에 알아듣고 모든 소음에 주의하는 모습이 역력한 듯 보였다. 그런 남자의 행동에 조금 놀라며 제이는 302호와의 관계만 생각하고 일면식도 없는 사람을 선입견으로 바라보며 괜한 오해를 한 것 같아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 그 후에도 여전히 껄끄럽긴 했지만 남자가 오는 동안은 조용해졌기에 그동안 302호 방주인에게 가졌던 적대감과 쌓여있던 악감정들마저 흩어져 많이 흐려져 있었다. 하지만 그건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 한동안 오지 않았던 중년의 여성이 기억력을 초기화라도 시키고 온 듯 그동안 나누지 못한 담화를 거하게 나누며 대청소라도 하는 것인지 늦은 밤까지 웃고 떠들며 청소기 소리와 세탁기 소리뿐 아니라 알 수 없는 것들로 쿵쾅거렸다. 다만 거세게 닫는 문소리만 들리지 않았을 뿐이었다. 그날 제이는 다른 건 두고라도 그들이 웃고 떠들어대는 것들을 핸드폰 영상에 모조리 담아두었다. 그건 언젠가 사용할 수 있는 증거였고 영상에는 분명 두 사람이 대화하며 웃고 떠드는 소리가 들어가 있었기에 더는 중년의 여성이 혼자 산다고 발뺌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다음날 젊은 여성은 밤새 연인을 만나지 못해 불만이라도 쌓여 있었던 건지 중년의 여성이 나가고부터 분풀이하듯 느지막한 오후가 될 때까지 온갖 소음을 만들었다. 거기에 참다 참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던 제이가 화장실 문을 거세게 여닫으며 경고했음에도 자제하기는커녕 마치 비웃듯 오히려 더 큰 소음을 만들다가 집을 나서며 303호 현관 앞에서 확실히 들으라는 듯 소리내어 비웃음을 흘렸다. 그때부터 다시 전쟁이 시작되었다. 302호는 문을 치고 가던 예전 버릇을 못 버린 건지 이젠 드나들 때마다 핸드폰으로 영상이나 음악을 크게 틀고는 제이 집 현관 앞에서 잠시 서성이며 한껏 약 올리다 후다닥 뛰어내려가는 걸 반복했고 중년의 여성이나 남자가 있을 땐 얌전히 있다가도 혼자 있을 때만 되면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날뛰기 일쑤였다.
이제 아예 대놓고 막 나가자 제대로 뿔이 난 제이는 해결법을 강구하다 신고하는 방안까지 생각했지만 그건 너무 번거롭고 성가신 데다 완전히 해결하기 어렵다는 것과 역효과를 낳는 사례가 많다는 것을 알고는 일단 보류해두고 다시 한번 집주인에게 부탁해보기로 했다. 그런데 집주인의 반응으로 보아 그건 썩 괜찮은 선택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었다. 제이는 자신이 촬영한 영상에서 두 사람이 대화하며 웃고 떠드는 소리가 또렷이 들어간 주요 부분만 짧게 편집한 것과 그동안 굉음을 만들 때마다 잠깐씩 촬영한 영상을 모아 문자로 전송한 후 다시 302호와의 소음에 대한 심경을 토로하자 집주인의 반응은 처음과는 달리 무척 성가시다는 듯 냉담하기만 했다. 그래도 임대인으로 임차인의 컴플레인을 무시하고 외면할 수만은 없었는지 해결해보려는 최소한의 성의는 보였다. 하지만 역시 돌아온 답은 처음과 똑같았다. 그렇게 전화는 일방적으로 끊겼고 다시 연락 오길 한참을 기다렸지만 오지 않았다. 거기에서 제이는 소음 문제에 대해 수수방관하거나 포기한 것이라 막연히 들었던 집주인에 대한 의심이 사실화되자 더는 별 도움을 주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그래서 웬만하면 피하려고 했던 신고를 결심하고 마지막으로 집주인에게 단호하면서도 짧고 간결하지만 최대한 예의를 지키며 모녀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면서 자신의 의사를 다시 한번 302호 계약자에게 전해주길 부탁하는 문자를 남겼다. 문자를 확인한 후에도 집주인에겐 아무런 답을 들을 수 없었다. 대신 그날 초저녁부터 302호로 온 중년의 여성이 오전에 나가 여전히 부재 중인 젊은 여성에게 전화로 심하게 꾸짖는 소리를 듣고 자신의 의사가 전달되었음을 짐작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302호의 젊은 여성은 들어오지 않았고 다음날 새벽 중년의 여성은 한동안 하지 않았던 소음을 고의적으로 만들고 집을 나섰다. 제이는 그런 모습을 핸드폰 카메라로 조용히 담으며 그저 헛웃음만 지었다.
그녀는 신고를 결심한 후부터 증거를 모으기 위해 핸드폰 앱을 이용해 소음을 측정하고 소음이 발생되는 순간을 영상으로 담으려 노력했다. 그래서 시끄러우면 시끄러운 대로 내버려두고 손에서 핸드폰은 놓지 않았다. 그뿐만 아니라 그 방에서 실제로 누가 사는지 사실 확인을 위해 택배가 오는 타이밍을 노렸다. 302호에 거주하는 사람은 자신의 택배가 오면 꼭 밖에서 포장을 제거하고 알맹이만 쏙 빼들고 들어가는 습관이 있었고 그때마다 현관 앞에서 아주 시끄러운 소리를 내며 얼마간 머물렀다. 바로 그때가 증거를 잡기에 가장 적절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며 서두르지 않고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기로 했다. 그대로 돌아오지 않길 바랐지만 단 하루 만에 젊은 여성은 302호로 돌아왔고 없는 척하기 위해서인지 한동안은 쥐죽은 듯 조용히 지내며 택배도 시키지 않는 듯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제이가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자 경계심이 풀렸는지 다시 또 제 버릇을 버리지 못하고 소음을 만들고 택배를 시키기 시작했다. 그럼에도 처음엔 새벽 배송으로 온 택배를 매일 오는 중년의 여성이 출근하며 들여다 놓거나 아니면 제이가 잠든 시간에 와서 현장을 미처 잡지 못했었다. 하지만 매일같이 기회를 노리는 자가 있는 한 언제까지고 그런 운으로 피해갈 수만은 없었다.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던 제이에게 마침내 그 기회의 순간이 다가왔다. 중년의 여성이 없는 오전, 택배가 도착한 소리를 듣고 깨어있던 그녀는 급하게 핸드폰을 챙겨 현관 밖으로 나가 4층 계단에서 영상 촬영을 켜고 숨죽이며 기다렸다. 그렇게 기다린 시간은 까딱했으면 실패로 돌아갈 뻔할 정도로 짧았다. 그녀가 카메라로 촬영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302호에서 젊은 여성이 나왔고 평소 습관대로 포장을 제거하느라 여념 없는 모습을 카메라에 담으며 여성의 곁으로 다가갔다. 무방비 상태로 한창 포장 제거에만 온통 신경을 집중하느라 그녀가 다가오는 걸 미처 알지 못했던 302호는 핸드폰을 얼굴에 들이대고서야 화들짝 놀라며 당황스러워하다가 자신을 찍고 있는 카메라를 발견하고 급히 얼굴을 가리려 애쓰며 다급하게 소리쳤다. 신고라는 말에 자극을 받은 것인지 302호는 잠시 방심하고 있던 제이의 손에서 핸드폰을 낚아채고는 그대로 바닥에 내던졌고 그 충격으로 핸드폰은 완전히 부서졌다.
이미 감정이 치달을 대로 치달아 있던 두 사람은 끝내 몸싸움까지 벌어지며 서로 치고받고 싸우다 그동안 쌓인 분노가 한꺼번에 폭발한 제이가 그만 있는 힘껏 302호를 계단 아래로 밀어버렸다. 그렇게 밀려 계단 아래로 굴러떨어지던 여성은 목이 꺾여 그대로 사망해버렸고 그 소란한 소리를 듣고 나온 사람이 쓰러져 있는 여자를 발견하고 다가갔다가 상태를 확인하고 비명을 질렀다. 누군가의 비명소리에 빌라 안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이며 웅성대기 시작했고 302호에 있던 남자도 놀라 밖으로 나왔다가 계단 아래에 쓰러져 있는 자신의 연인을 발견하고 놀란 마음에 다급히 달려갔지만 이미 사망한 것을 알고 절규하며 소리쳤다. 그때까지도 멍하게 있던 제이는 죽었다는 말에 얼이 빠진 듯 휘청이며 벽에 기대어 앉은 채 머리를 감싸고 온몸을 사시나무 떨듯 떨었다. 그녀는 무언가 단단히 잘못되었다고 생각했지만 어디서부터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이해가 가지 않았고 모든 것이 그저 혼란스럽기만 했다.